러너 필수템 3선 운동 중 편리한 암밴드. 러닝 휴대폰 암백은 정말 뛰어난 아이템입니다. 운동할 때 핸드폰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핸드폰이 흔들리지 않아서 조깅 중에도 안정감이 느껴집니다. 또한 7인치 이하의 모든 스마트폰에 호환되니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착용감도 우수하고 디자인이 세련돼서 운동할 맛이 나네요. 이 제품 덕분에 운동할 때 더 즐거워졌습니다. 아이스스키 러닝 스포츠 암밴드는 정말 뛰어난 제품이에요. 초박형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가벼워서 운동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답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이폰 15, 14부터 삼성 S24까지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운동 중에도 쉽게 스마트폰을 꺼내고 넣을 수 있는 구조로 편리함이 한층 더해지네요. 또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덕분에 운동하는 모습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범용 스포츠 거치대 손목밴드는 정말 유용해요. 러닝이나 사이클링 할 때도 안정감 있게 스마트폰을 고정해주어서 운동 중에도 쉽게 음악을 듣거나 통화를 할 수 있어요. 팔에 착용했을 때 불편함이 없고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답니다. 4인치에서 6.5인치까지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이 가능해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운동할 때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.